안녕하세요. 리스팅 결함과 재고 문제에 대한 비디오 시리즈를 시작하겠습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다음과 같은 내용을 알아봅니다. 리스팅 결함과 그에 해당하는 품질 알림, Seller Central에서 리스팅 결함을 찾아 수정하는 방법, 재고 문제와 가격 알림. 고객은 Amazon에서 원하는 상품을 검색하거나 탐색할 때 구체적인 상품 정보를 많이 참조합니다. 만약 여러분의 리스팅 정보가 불완전하거나 틀린 경우 구매자가 원하는 상품을 찾고 평가하고 구매하기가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따라서 Amazon은 여러분의 리스팅에 결함이 있을 경우 품질 알림을 통해 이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리스팅 결함이 발견되면 Seller Central 계정의 Manage Inventory 페이지 내에 다음 항목과 관련된 품질 알림이 표시됩니다. 상품명, 리스팅의 상품명이 너무 길거나 짧은 경우 또는 상품명 전체가 대문자이거나 에이치티엠엘 코드를 사용하는 경우입니다. 상품 설명 및 주요 특징, 리스팅의 짧은 상품 설명 또는 상품의 주요 특징이 누락된 경우입니다. 이미지, 리스팅의 기본 이미지가 저희가 요구하는 조건을 충족하지 않는 경우입니다. 브랜드 및 제조업체, 둘 중 하나 또는 두 가지 정보가 모두 리스팅에서 누락된 경우입니다. 마지막으로 카테고리별 품질 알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카메라를 구매하는 고객의 경우 여러 모델의 화소 정보를 비교하고 구매하므로 카메라 카테고리에서 화소는 필수로 제공해야 하는 정보 중 하나입니다. 이러한 정보가 누락되었을 경우 카테고리별 품질 알림이 표시됩니다. 재고 또는 가격 알림을 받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재고 알림은 특정 이유로 인해 에프비에이 주문 처리 센터에 보관 중인 여러분의 재고 일부가 판매할 수 없는 상태임을 나타냅니다. 가격 알림은 재고의 아이템 가격을 실수로 잘못 기재했을 가능성을 경고합니다. 예를 들어 소수점을 잘못된 위치에 찍어 터무니없이 높거나 낮은 가격을 기재한 경우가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러한 문제점은 대부분 큰 어려움 없이 여러분이 직접 찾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다음 두 비디오에서 자세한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